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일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했지만 여전히 평년 기온을 웃돌아 온화해요. 하늘은 푸르고 하얀 구름이 있어 더 포근하게 느껴지고 있는데 퇴근길 무렵은 출근길보다 추워진다고 해요. 책에서 라벨 효과에 관한 이야기를 보았어요. 상대방에게 마음이 굉장히 넓고 친절하다는 말로 긍정의 라벨을 붙어주면 본인도 기분이 좋아지지만 상대방도 정말로 마음이 넓어지고 친절하게 행동한다는 것이죠. 이와 반대로 상대방에게 쓸모없다는 말로 부정의 라벨을 붙여주면 정말로 부정적이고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 간다고 해요. 이러한 라벨 효과는 모든 부모 누구나 자녀가 잘 자라주기를 기대하며 키우듯이 사회생활하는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해요. 자녀를 비롯한 주위 사람들에게 격려와 칭찬의 라벨을 붙여주어야 해요. 스스로 다정다감하게 주위 모든 분에게 붙여준 칭찬과 격려 라벨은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거나 달성하게 만들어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요. 나 자신도 그렇지만 주위 모든 분을 춤추게 하고 미래를 바꾸게 할 수 있는 라벨 효과를 실천할 수 있는 마음가짐부터 가져야겠어요. 후배들의 면접이나 보고서 작성을 도와주는 것도 그렇지만 작은 일도 의논하며 남을 도울 수 있는 것이 내게는 큰 기쁨이 되고 있어요. 어떤 때는 나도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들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주위를 보면 나보다 더 어려움에 부닥쳐 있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주위 사람들의 아픔을 알고 도움을 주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이런 작은 마음이 그 사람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좋아요. 남을 도우면 꼭 나중에 돌아오는 보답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남을 돕는 그 자체가 기쁨이 되어요. 주위 사람에게 도움 주다가 보면 내가 처한 지금의 상황은 상대방보다는 낫다는 것을 알게 되는 일도 많아요. 상대방을 먼저 이롭게 하는 것이 결국에는 자신을 이롭게 하게 되고 자신을 괴롭게 만드는 상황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요. 살다 보면 수많은 실패와 마주치게 되어요. 노력으로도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다고 하지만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해요. 노력을 이기는 재능은 없고 노력을 외면하는 결과도 없다고 했듯이 노력하는 긍정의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